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뇨제를 먹으면 왜 칼륨이 부족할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뇨제라고 하는 게 무슨 약이죠? 이뇨제라고 하는 거는 소변의 양을 늘리는 약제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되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소변 양이 늘어나다 보면 칼륨이 이렇게 부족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소변으로 칼륨이 같이 이렇게 소실돼서 나가기 때문이죠. 칼륨 소실이라고 하는데요. 칼륨 소실. 영어로는 potassium wasting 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소변 양이 늘어나서 양이 늘어나니까 뭐 그냥 칼륨이 같이 빠져나가니까 그렇다, 뭐 이런 이야기라기보다는요, 조금 더 정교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당연한 거를 괜히 어렵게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야, 이렇게 이해를 해야 조금 더 우리 몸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거냐면 이겁니다. 우리 몸에서 이제 칼륨이 빠져나가는 걸 한번 보죠. 빠져나가는 통로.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칼륨은 어디로 빠져나가죠? 대부분 이제 소변으로 빠져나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땀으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 대변으로, 장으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 물론 뭐 설사를 많이 한다면 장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우리 몸에서 소변으로 어떻게 칼륨이 빠져나가는가, 이걸로 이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소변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잠깐만 살펴보죠. 그러면은 이제 콩팥에서 피가 걸러져서 소변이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 통로를 쭉 따라가지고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 칼륨은 어디에서 주로 빠져나가냐면 이 뒷단에서 이렇게 분비가 돼서 나가는 거예요. 일단 약간 뭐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쪽에서 분비가 이제 조절이 되는 겁니다. 얘가 이제 좀 핵심적인 곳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뇨제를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뇨제를 먹으면 이 앞쪽에서 뭔가의 흡수를 차단해서 이 소변량이 주르륵 늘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양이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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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양이 늘어난다는 건 뭐냐면 이 뒤쪽으로 나트륨하고 물하고 이게 전달이 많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뒷단으로 나트륨하고 물이 잘 전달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쪽에서는 나트륨을 막 흡수를 하고, 나트륨을 막 흡수를 하니까 이 안쪽은 이제 마이너스가 되니까 나트륨이 플러스 1이잖아요. 1가 양이온이니까 양이온이 막 이렇게 흡수가 되니까 이 루멘, 이 통로의 내부는 음성으로 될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이 칼륨이 딸려서 이렇게 쭉쭉쭉쭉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이제 1번입니다. 1번. 뒷단으로 Na 플러스 나트륨의 증가, 나트륨의 어떤 그 운반이 증가한다라는 게 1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뇨제는 어쨌든 소변량이 증가하는 거잖아요. 소변량이 늘어나면 우리 몸의 체액량은 어떻게 될까요? 체액량은 감소하겠죠. 체액량이 감소하니까 우리 몸의 알도스테론은 어떻게 될까요? 알도스테론은 늘어나겠죠. 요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체액량이 감소하면 그 체액량을 보존하려고 하는 그런 알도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이걸 이제 2차성 알도스테론증이라고 하는데요. 알도스테론증. 이렇게 되게 되면 알도스테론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나트륨이 이 뒷단에서 흡수될 수 있는 그 통로를 많이 만들어 놓는다라고 했죠. 이 통로를 주르르 우르르르 만들어 놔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지금 이쪽으로 전달이 많이 돼가지고 이게 흡수가 잘 돼야 되는 상황인데 통로까지 많으니까 또 우르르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더 마이너스가 심해지니까 안에 있던, 우리 몸 안에 있던 칼륨이 쭉쭉쭉쭉 빠져나가기가 좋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이 and로 연결이 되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있으면 우리 몸에서는 칼륨이 소실될 가능성이 꽤 높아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옛날에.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만 있으면 사실 이런 사태는 많이 발생을 하지 않는데 두 가지 조건이 같이 있으면 칼륨 소실이 잘 발생을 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뇨제의 경우에는 이 두 가지 조건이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는 어떤 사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뒷단으로 나트륨의 전달이 증가하고 또 소변량이 증가해서 체액량이 줄어드니까 알도스테론이 올라가는 이 두 가지 조건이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칼륨이 이제 우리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좋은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이렇다고 해도 모든 경우에 있어서 칼륨 소실이 일어나서 저칼륨 혈증, hypokalemia, 요게 이제 발생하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우리 몸의 적응 기전이 굉장히 잘 발달이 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 예를 들어보면은요, 그 혈압약 중에 hydrochlorothiazide라고 하는 혈압약이 있어요. 요거 이제 12.5ml 요렇게 이제 포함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드시는 혈압약에도 포함이 돼 있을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많이 쓰는 혈압약이거든요. 이거는 사실 근데 혈압약이라기보다는 이뇨제예요. 이뇨제. 그러니까 이렇게 소변량을 많이 늘리는 그런 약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체액량이 줄어드니까 혈압을 떨어뜨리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옛날부터 혈압약으로 많이 썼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부작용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칼륨을 소실시켜서 저칼륨 혈증으로 가는 그런 부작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뇨제를 혈압약으로 쓸 경우에는 반드시 혈액 검사를 주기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칼륨 수치가 괜찮은지를 원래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뭐 혈압약 드시면서 뭐 반드시 피 검사를 막 자주 해가지고 이걸 체크하나요? 잘 그렇지 않죠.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 용량이 너무 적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hydrochlorothiazide 12.5mm는 이렇게 저칼륨 혈증을 일으키기에는 굉장히 용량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이런 전해질의 불균형은 일어나지가 않고, 반면에 혈압은 잘 떨어뜨리니까 혈압약으로 좀 쉽게 쉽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저는 <laughs> 이 약을 다른 약에 비해서 그렇게 막 선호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지는 않지만 저도 이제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사용을 하죠. 근데 이제 만약에 혈압 조절이 더 안 돼서 이 양을 늘린다, 25mg 이렇게 늘린다. 그러면 이제 저칼륨 혈증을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실제로 체크를 해보면 잘 안 생기거든요, 저칼륨 혈증이. 왜 그러냐면은요, 이 이제 칼륨 소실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 몸이 약간 저칼륨 혈증으로 빠지는 상태가 되죠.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게 한 일주일 정도 이 상태가 지속이 되다가 한 3주 정도 되면은 거의 다 원상으로 회복이 됩니다. 왜냐면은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또 우리 몸에 콩팥에서 그 칼륨을 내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적응 기전이 일어나기 때문으로 생각을 해요. 이게 뭐 아주 명확하게 딱 뭐 때문이다 이렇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제 생각에는 뭐 질질 새는 이런 채널의 뭐 액티비티 활성도가 감소하고 뭐 이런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칼륨을 소실시키는 그런 이뇨제의 부작용이 얘기가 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급성 상황에서 이걸 이제 갑자기 빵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런 적응 기전이 일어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급성으로 뭔가 빵 이렇게 사용할 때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주의해야 될 거는 다른 이런 칼륨이 부족해질 수 있는 상황. 예를 들어 뭐 설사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설사를 하는 분한테 처음으로 혈압약을 처방하는데 이뇨제를 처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이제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칼륨이 너무 많이 소실돼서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꽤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저는 잘 일단 안 쓰고요. 저는 이런 가능성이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전해질의 불균형이 얼마나 좀 몸에 안 좋은지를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이럴 가능성이 있는 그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잘 쓰지 않고요. 설사 쓴다고 하면 그래도 교과서적으로 좀 피검사를 해가지고 그 전해질 불균형이 일어나지 않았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는 편입니다. 체크를 해서 괜찮으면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긴 하는데, 지금까지 문제된 적은 없지만 그래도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뇨제에 의해서 어떻게 칼륨 부족이 일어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